안녕하십니까. 안심창업협동조합 원주지사 원주박사 여의주 공인중개사입니다. 한동안 소개를 못해드렸던 창업 아이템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아이템은 동대문 엽기 떡볶이입니다. 매운맛을 즐기는 분들께 인기가 많은데요. 프랜차이즈에 대해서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총 열 가지 사항을 체크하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창업 아이템 동대문 엽기떡볶이 소개는 마치겠습니다. 최대한 짧게 영상을 제작하려다 보니 자막으로 안내를 하게 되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안심창업협동조합은 중소기업 벤처기업부와 소상공인 시장 진흥공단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안심하고 창업하실 수 있도록 프랜차이즈를 선별해드립니다. 계속해서 오백 개의 프랜차이즈를 섭외 중에 있고요. 현재 백오십 개의 참여 프랜차이즈가 확정된 상태입니다. 원주뿐만 아니라 전국 어디에서든 창업 아이템이 필요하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고요. 독립창업, 가맹창업, 업종 변경, 인수창업 여러가지 창업 아이템들이 있는데요. 원주 상권을 제대로 알고 창업하실 수 있도록 원주 상권과 창업에 관심 있는 분들께 좋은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또한 빠른 점포 개발 및 상권 분석과 안내를 위해서 뉴 믿음 공인중개사, 혁신베스트 공인중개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